진짜 사도 괜찮은 좋은 제품들이 있는지 요거 물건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따로 프라이머 안 발랐거든요. 그리고 코 옆에 있는 주름에도 끼거나 그런 거 없고. 이게 조금 아쉬웠어요. 케이스 때문이 아니라면 굳이 이거 말고 다른 템을 사셔도 되지 않을까. 발림성 좋고 발색도 좋고 이렇게 착색도 꽤 있거든요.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진아박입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요즘 올리브영에서 되게 예쁜 신상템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산 신상템들로 오늘 메이크업을 하면서 진짜 사도 괜찮은 좋은 제품들이 있는지 아니면 돈 아까운 제품인지 팩폭 리뷰를 곁들여서 살 말을 같이 한번 정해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템은 이겁니다. 더샘 커버 퍼펙션 펜 컨실러 그린 베이지 컬러고 이게 펜 타입이라서 브러쉬가 내장이 돼 있어요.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버튼을 돌리면 이런 식으로 컨실러 액이 나오는 건데 일단 컬러를 보여드리면 옐로우빛이랑 초록색이 섞인 좀 연두색 같은 그런 색감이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아쉬웠어요. 제가 지금 홍조 있는 부분들에다가 올려볼게요. 코 옆이랑 인중 쪽이랑 볼 쪽. 이게 되게 잘 퍼트려지고 엄청 촉촉하게 발리고 밀착력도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여행 가고 이럴 때 들고 다니면 되게 좋겠다 했는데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지금 이쪽만 퍼뜨려서 발랐는데 확실히 이 볼 쪽에 있는 홍조, 붉은기가 잘 잡혔어요. 안정적으로. 컬러 correcting 효과는 좋죠. 근데 이 색감이 잘 보면은 약간 누리끼끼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양 조절을 조금만 잘못하면 무슨 색처럼 보이냐면 우리 멍 되게 심하게 들었다가 서서히 빠질 때 점점 뒤쪽으로 갈수록 약간 노란색이랑 초록색이랑 섞여서 빠지는 오묘한 색감 아시죠? 그런 색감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그린 베이지 컬러는 여러분이 컬러 correcting 용도로 사서 쓰신다라고 하면은 양 조절을 잘 해서 발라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무조건 베이스 제품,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으로 톤을 한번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좀 노란기를 줄이고 조금 더 쿨한 그린 컬러로 해가지고 색이 리뉴얼돼서 나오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촉촉한 발림성, 밀착력, 휴대성 이런 건 너무 좋기 때문에 이 그린 베이지 컬러는 살짝 아쉬웠지만 여행 가거나 이럴 때 가볍게 휴대할 수 있는 베이스 제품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템은 쿠션. 어바웃톤의 스킨 레이어 핏 쿠션. 저는 19호 페어 컬러를 샀고요. 요거 물건입니다, 여러분. 요게 그 어바웃톤의 파운데이션 있잖아요. 그 제형을 그대로 구현한 쿠션이라고 하는데 저는 파운데이션 안 써봤어요. 안 써봤는데 이걸 써보고 나서 파운데이션이 궁금해지더라고요. 일단 퍼프가 되게 얇아요. 이렇게 굉장히 초슬림한 퍼프에다가 손가락 3개가 들어가도 이런 식으로 공간이 남는 널널한 디자인. 그러면 내용물은 어떻느냐? 일단 이 19호 컬러 굉장히 밝죠? 좀 보편적으로 다른 브랜드들의 19호 컬러보다도 약간 밝다고 느껴져서 화사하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밀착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좀 놀랐어요. 저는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로드샵 쿠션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낮아요. 왜냐면 제가 영상을 올리진 못했는데 쿠션 리뷰 영상을 찍으려고 작년에 쿠션을 로드샵에서 그래도 꽤 유명하다는 거 한 6, 7개 정도를 사가지고 다 써봤는데 다 좀 영 별로였거든요. 그래서 영상이 올라가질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번에도 그렇게 큰 기대 없이 이거를 사가지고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일단 이 밀착력도 되게 괜찮고 커버력이 상상 이상으로 좋아요. 진짜 엄청 심하게 착색 남은 좀 거무튀튀한 그런 흉들 있죠. 그런 거 말고는 다 가려져요. 그리고 이 코 쪽에 여기 확대해서 보면은 제가 지금 따로 프라이머 안 발랐거든요. 근데 이 모공이 커버가 되게 잘 됐어요. 그리고 코 옆에 있는 이 주름에도 끼거나 그런 거 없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바르고 하루 종일 한번 있어봤거든요. 근데 darkening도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쿠션인 거죠. 근데 다만 딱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살짝 두껍게 발린다는 거. 조금만 양 조절을 잘못하면 텁텁하거나 무거워 보일 수 있다는 거. 근데 그거 하나 빼면은 나머지 장점들이 너무 많은 쿠션이라서 이 어바웃톤 쿠션은 밝고 화사한 쿠션을 선호하시는 분들, 그리고 약간 세미 매트한 마무리감 좋아하시는 분들, 커버력 높은 쿠션 찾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 추천입니다. 자, 다음 템은 재밌는 템이에요. 정샘물의 아티스트 쿠션 블러쉬. 저는 블루밍 펜지 컬러 바를 거고요. 요것만 유일하게 이번 영상에서 내돈내산이 아닙니다. 의도한 게 아니라 요거를 마침 살려고 하는 찰나에 시딩이 들어와가지고 그러면 요것만 시딩템으로 해서 찍어야겠다 해서 가져온 건데, 제가 받았다고 해서 특별히 더 좋은 말을 해줄 거라거나 뭐 그런 거는 전혀 없기 때문에 어쩌면 오늘 영상에서 이거를 가장 많이 깔 계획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걱정 마시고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름처럼 쿠션 타입으로 쓸 수 있는 블러셔고 퍼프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사과 모양, 복숭아 모양 그런 모양에다가 사이즈가 되게 작죠. 그래서 손가락 2개 정도 딱 들어가면 끝나는 그 정도 사이즈. 이거 발라볼게요. 블루밍 펜지 컬러. 되게 촉촉하게 발리고 발색도 좋아요. 그리고 이런 좀 광나는 제형이다 보니까 기존에 발라놨었던 베이스의 광도 그대로 살려주면서 이런 식으로 건강한 혈색에 좀 촉촉 볼따구를 만들어주거든요. 근데 아쉬운 것이 퍼프가 좀 띠꺼워요. 왜냐면 이 사이즈랑 디자인이 쓰기 편하게 만든 게 맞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이게 육안상으로 보기에는 손가락도 2개밖에 안 들어가고 충분히 퍼프가 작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쓰다 보면 제형 특성상 그런 것도 당연히 있겠지만 나는 여기 이렇게 딱 여기만 깔그레하게 바르고 싶은데 그렇게 잘 안 발려요. 그래서 이 퍼프가 조금 더 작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상세 페이지 보면은 이쪽 면으로는 애플존에 바를 수 있고 이쪽 부분으로는 좀 더 좁은 부위에 레이어링을 할 수 있다 그랬나? 뭐 여튼 그래서 이렇게 양쪽으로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이렇게 굴려가면서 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써봤거든요. 근데 그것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로 블러셔를 해주고 나면은 결국 내가 원하지 않는 부위에 이 퍼뜨려진 블러셔들을 정리해주기 위해서 또다시 쿠션을 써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이 두 번이 된다는 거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제가 요것만 써봤으면은 뭐 나쁘지 않은데요? 뭐 촉촉한 광 좋아하시는 분들은 써보시는 거 추천이라고 했을 텐데 제가 이걸 써봤어요. 이게 이제 다이소에 있는 입큰에서 만든 쿠션 블러셔거든요. 근데 이렇게 퍼프 사이즈를 보면은 이게 입큰, 이게 정샘물. 입큰이 묘하게 좀 더 작죠? 이게 뭔 차이야 하실 수도 있는데 막상 이 얼굴에 발라보면 다르다니까? 이게 더 편해요. 그리고 입큰 거는 3,000원이에요. 정샘물 거는 22,000원이에요. 물론 입큰에는 컬러가 4가지밖에 없기는 해요. 정샘물에는 11가지 컬러가 있고. 근데 발색이나 발림성 면에서 입큰이 뒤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입큰에 있는 4가지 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컬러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입큰 거를 사서 쓰시는 게 훨씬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에 정샘물 아이디어 굉장히 좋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긴 합니다만 쿠션 블러셔는 조금 비추입니다. 자, 다음 템은 요거예요. 투크의 수채화 꽃잎 파우더. 저는 밀키 라벤더 컬러를 샀고 일단 패키징이 상당히 예쁘죠. 투크가 이런 트렌디한 갖고 싶은 이런 예쁜 패키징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살짝 의아했던 게 뭐냐면 이게 컬러 correcting 파우더라서 컬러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제가 산 게 밀키 라벤더 컬러란 말이죠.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런 색감이에요. 약간 연한 핑크빛. 그래서 이름을 조금 잘못 짓지 않았나 예, 뭐 그런 생각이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건 이것도 발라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볼따구 빼고 광감을 좀 눌러줄게요. 여기 사용감은 그냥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무난한 블러 파우더 제형 그런 사용감이고 코 옆에 보면은 모공 커버도 무난하게 잘 되고 또 유지력도 꽤 오래 지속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제가 산 게 밀키 라벤더 컬러잖아요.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그냥 연한 핑크 컬러라서 물론 바르고 나서 전체적으로 뽀용하게 톤이 밝아진다, 화사해진다 하는 느낌은 있는데 여기 상세 페이지에 보면은 칙칙한 노란기를 잡아준다 라고 돼 있단 말이죠. 근데 그거는 사실 크게 느끼지 못했다. 그래서 이 투크의 꽃잎 파우더 이거는 개인적으로는 그냥 무난하게 화사한 파우더다 이런 느낌이라 이게 정상가가 28,800원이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워낙 저렴한 가격대 퀄리티 좋은 파우더들이 많이 나오니까 케이스 때문이 아니라면 굳이 이거 말고 다른 템을 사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템입니다. 자, 다음 템은 쉐딩입니다. 컬러그램의 입체창조 이지 쉐딩. 제가 산 거는 뉴트럴 컬러고요. 이게 이번에 짱구랑 콜라보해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케이스에 보면은 흰둥이 궁뎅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쉐딩에도 흰둥이가 새겨져 있는 이런 아주 귀여운 쉐딩입니다. 이걸로 음영을 살짝 잡아주고 갈게요. 콧대랑 코끝이랑 인병이랑 아랫입술 밑이랑 이렇게 전체적으로 살짝 쉐딩 넣어줬는데 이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자연스러운 발색의 쉐딩이에요. 진짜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발색이 약해요. 그래서 좀 발색이 화끈한, 한 번에 내 턱을 쳐버릴 수 있는 그런 쉐딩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실 좀 비추드리고, 오히려 나는 진짜 자연스러운 쉐딩을 원한다, 엄청 한 듯 안 한 듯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컬러감입니다.
이게 정상가 9,900원인데 양도 넉넉하니 꽤 많고요. 또 색감도 무난하게 잘 뽑았고 해서 이거는 가성비 좋은 쉐딩 찾는 분들이나 아니면 나는 짱구 너무 팬이어서 짱구 덕후라서 짱구랑 콜라보한 이런 아이템들 모으고 있다 하시는 그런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내가 지금 잘 쓰고 있는 쉐딩 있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이걸 사서 대단히 와우 할 만한 포인트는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굳이 안 사셔도 된다. 자, 다음 템은 투크의 원바이 제뉴인 마그네틱 아이섀도우 팔레트. 제가 산 거는 코튼 포그 컬러예요. 이것도 여러분 케이스가 너무 예쁘죠? 투크가 제가 몰랐는데 케이스 패키징 장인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갖고 싶게 생긴 이런 약간 틴 케이스 같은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뚜껑이 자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제가 산 코튼 포그 컬러는 이런 색감, 라이트한 뮤트 핑크, 살짝 회기가 도는 좀 채도가 낮은 핑크 컬러들 4개가 들어가 있는 팔레트입니다. 이걸로 눈을 밝혀보겠습니다. 여기 제일 밝은 컬러, 이거를 전체적으로 일단 깔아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 이 두 번째 컬러로 조금 더 좁은 부위. 이게 발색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가루 날림도 거의 없고 뭐랄까 질감이 촉촉함까지는 아니지만 폴폴 날리는 그런 제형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격 대비 되게 퀄리티가 괜찮은 섀도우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세 번째 컬러, 제일 어두운 거, 이걸로 애교살 그려줄게요. 이 첫 번째 컬러는 지금 화장에 얘 바르면 얘만 채도가 좀 높아가지고 눈만 좀 동동 뜰 것 같아서 이건 생략하고 이렇게 세 개로만 발라줬어요. 세 개만 발랐을 때 이런 느낌. 이 팔레트가 전체적으로 컬러감이 좀 라이트한, 뮤트한 그런 핑크 컬러다 보니까 저는 격cool 브라이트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그렇게 막 찰떡으로 딱 붙는 느낌은 아닌데 여쿨이나 여쿨 뮤트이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좀 잘 붙는 컬러감의 섀도우가 아닐까. 그리고 섀도우 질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우수하다. 그리고 이 섀도우가 투크의 싱글 섀도우랑 사이즈가 똑같대요. 그래서 호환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거를 빼서 기존에 갖고 있던 싱글 섀도우를 팔레트에다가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에 투크 싱글 섀도우 갖고 계셨던 분들도 한번 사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좀 저렴하면서도 퀄리티 좋은 핑크 섀도우 팔레트 써보고 싶었던 분들 추천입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터 웨이크메이크의 쉬어브리즈 하이라이터 펄리 베이지. 이거는 이름이 펄리 베이지긴 한데 실제로 보면은 약간 연한 핑크빛, 너무 웜하지도 쿨하지도 않은 그 중간에 있는 핑크 컬러예요. 그리고 제형은 이런 식으로 약간 쉬머한 질감의 하이라이터. 이거를 손에 묻혀서 코끝에 살짝, 콧대에도 살짝, 턱에도 살짝. 전체적으로 바르면 이 정도 발색으로 올라오고요. 딱 봤을 때 너무 과하지도 약하지도 않은 광감, 그냥 딱 데일리로 쓰기 좋을 정도 그렇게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 보면은 약간 모공 요철 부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손등에서 발랐을 때 되게 스미듯이 발렸던 그런 질감보다 실제로 발랐을 때 살짝 좀 거친가 하는 느낌이 좀 든다. 그게 좀 아쉽고 안에 들어있는 펄도 아예 좀 입자가 굵은 펄들을 섞어서 아예 화려하게 가던지 아니면 데일리 하려면 조금 더 부드럽게 짜잘짜잘하게 가던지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약간 네 맛도 내 맛도 아닌 느낌이랄까. 예, 저 웨이크메이크 좋아합니다. 예, 오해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암튼 이번 신상 하이라이터는 비슷한 가격대의 2AN이나 롬앤의 하이라이터가 훨씬 입자도 고우면서 모공 요철 부각도 적으면서 스미듯이 발리면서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쉽지만 굳이 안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립입니다. 데이지크의 쥬시듀이 글로우 틴트. 제가 산 거는 11호 핑크 페탈. 핑크 페탈 발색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바비 핑크스러운 좀 쨍한 채도 높은 형광빛이 섞인 그런 핑크빛이고요. 그리고 제형감은 약간 젤 틴트 같은 느낌? 근데 수분감이 많이 느껴지는 젤 틴트보다는 오일리함이 느껴지는 살짝은 묵직한 조금은 꾸덕한 그런 젤 틴트 느낌이라. 그러면 발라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색깔 예쁘죠? 이게 제가 사실 오늘 영상 찍기 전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그때는 제가 양 조절을 좀 잘 못해가지고 너무 입술만 동동 떴었거든요. 근데 양 조절 좀 해서 안쪽 위주로 바르니까 예쁘네요. 이게 이름은 틴트인데 착색 있는 글로스 제형이라고 소구를 하고 있어서 글로스라기에는 좀 더 발색이 진하고 틴트라고 하기에는 오일리한 광이 있는 틴트랑 글로스를 살짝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개인적으로 살짝 아쉬운 거는 저는 워낙 촉촉립, 글로시 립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더 글로스만이 낼 수 있는 약간 묵직한 광감? 흘러내릴 듯한 탕후루 같은 코팅된 듯한 광감 있죠? 그런 느낌이 아니라서 살짝 아쉽기는 한데 발림성 좋고 발색도 좋고 그리고 아까 손등에 잠깐 발랐던 거 이렇게 착색도 꽤 있거든요. 그리고 입술도 가볍고 끈적이지 않고 뭔가 오일리한 광이다 보니까 느껴지는 광에 비해서 입술은 또 되게 가벼워요. 그래서 이 데이지크 신상 립은 글로스처럼 끈적이는 건 싫은데 광은 있었으면 좋겠고 착색도 좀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글로스랑 틴트의 장점을 합친 립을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사보시는 거 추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올영 신상템들 탈탈 털어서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 또 예쁜 신상템 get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의 지갑은 소중하니까요. 혹시 이것도 궁금하다 하는 신상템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시죠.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뿅.